네, 반갑습니다. 저는 과천과학관 자연사관을 담당하고 있는 배부영입니다. 어, 오늘은 저희 자연사관에 있는 전시품 몇 점을 중심으로 해서 지구 역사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국립과천과학관은 우주, 지구, 그리고 생명체가 언제 어디서 어떻게 태어나서 변해오고 그리고 앞으로는 어떻게 변해갈지를 설명해 주는 공간입니다. 어, 지구는 태양계 형성과 함께 사십육억 년 전 탄생했습니다. 처음 탄생한 지구는 미행성 충돌과 그리고 활발한 화산 활동으로 굉장히 뜨거운 불덩이였습니다. 이러한 뜨거운 불덩이의 지구가 점점 식으면서 대기 중에 수증기가 비가 되어서 내려서 바다를 만들고 그 바다에서 최초의 생명체가 탄생하게 됩니다. 어, 최초 생명체에 대한 증거는 캐나다 퀘벡 삼십팔억 년 전 지층에서 어, 저희가 아주 작은 머리카락 두께 한 절반 정도밖에 되지 않는 박테리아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후에 어, 지구에는 산소를 뿜어내는 작은 생물인 남세균이 등장하게 됩니다. 자연사관 진화의 장에 들어서면 줄무늬 모양의 화석이 있습니다. 사실 이거는 화석이라기보다는 어, 미화, 미화석인 남세균이 만든 층 퇴적 구조입니다. 지금 남세균의 그 점액질막에 탄산 입자, 알갱이들이 쌓여서 층을 만들고 그 층이 켜켜이 쌓여서 만든 퇴적 구조가 stromatolite입니다. 바하마나 아니면 호주 서부 해안에서 지금 현재 자라고 있는 stromatolite를 관찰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거는 삼십오억 년 전 화석화된 stromatolite입니다. 어, 이렇게 작은 생물들만 살았는 게 아니고 이제 드디어 지구 역사 사십육억 년에서 사십 년이 흐른 다음에 한 육억 년쯤, 오억 팔천만 년쯤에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는 이러한 화석을 발견하게 됩니다. 사실 겉껍데기가 없이 이렇게 뭐 도장을 찍듯이 생물이 깨끗하게 보이는 예는 드문데 이때는 아마 이러한 생물들을 먹는 포식자가 없어서 그랬을 겁니다. 이게 다세포 동물이라는 증거가 어떻게 만들, 뭐 확인을 할 수 있느냐 하는 것은 요즘 뭐 원체 장비들이 많이 발달되어 있어서 호주의 한 대학에서 다세포 딕소니아로, 디킨소니아로부터 어, 동물성 지방을 추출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디킨소니아가 우리 선조, 가장 오래된 선조인 다세포 동물의 증거가 되겠습니다.
지구 역사는 사십육억 년인데 우리가 처음 아주 작은 그 생물이 발견되는 그때를 전체적으로 묶어서 선캠브리아 시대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삼엽충이든 눈에 보이는 화석이 보이는 그런 시대를 고생대, 그리고 공룡이 나타난 시대를 중생대, 그리고 인류가 드디어 출현한 시대를 신생대라고 합니다. 그렇지만 이 사십육억 년이 너무 기니까 우리가 스물네 시간으로 봤을 때 우리 호모사피엔스는 지금부터 삼 초 전에 지구에 태어나서 그리고 지구를 겪고 있는 겁니다. 어, 우리가 하는, 이야기하는 고생대의 첫 번째 시대를 캄브리아 시대라고 합니다. 지금 빨간 테두리 안에 들어있는 생물이 아노말로카리스라는 절지 동물입니다. 이러한 아노말로카리스는 처음부터 이 모양으로 딱 저희 눈에 나왔던 게 아니고 제 지금 왼쪽에 보이시는 새우 모양처럼 생긴 부분을 보고 저희가 아, 이거 새우하고 비슷하네. 그래서 근데 새우치고는 눈이 없다 라고 해서 새우를 닮았으나 새우와는 좀 다르다 해서 이름이 아노말로카리스라고 붙여졌습니다. 이 아노말로카리스가 발견되는 층 중에 옆에 있는 좀, 음, 동글동글하게 생긴 화석, 그리고 그 옆에는 좀 저희 해삼처럼 흐물흐물하게 생긴 화석이 같이 동시에 발견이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이후에 보니까 이 화석들이 각각 다른 생물이 아니고 하나의 생물의 각각의 부분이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어, 옆에 있는 층은 저희가 중국 청장 지역에서 발견되는, 윈난성 지역에서 발견되는 이러한 캄브리아 생물, 아노말로카리스뿐만 아니라 삼엽충과 그리고 해면 동물 등 여러 가지 동물들이 어, 다세포 동물이 대폭발하듯이 보이는 그런 층의 모습입니다. 그렇지만 처음에는 아노말로카리스가 크기가 이 미터까지 자라니까 아마 같은 세대에 살았던 동물들을 다 잡아먹고 살았을 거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 공룡을 연구하던 아니면 이렇게 절지동물을 연구하든 아니면 저처럼 산호를 연구하든 모든 어떻게 보면 고생물학자들은 굉장히 창조를 많이 합니다. 새로운 아이디어를 가지고 새로운 스토리를 엮는데 지금 보이는 거는 이천십이 년도에 아노말로카리스의 입을 봐서는 도저히 삼엽충같이 딱딱한 그 생물은 잡아먹을 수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 연구하시는 분이 아, 그러면 적어도 삼엽충을 잡아먹었다면 삼엽충은 탈피를 하니까 그 소프트한 body였을 때 잡아먹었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본격적으로 고생대가 시작하면서 생물이 굉장히 살기 좋은 환경이 됩니다. 그래서 바다에서는 뭐 삼엽충이나 아니면 두족류 같은, 그리고 다른 어류의 조상들이 나타나고 그 어류의 조상들이 육지로 진출하여 양서류까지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육지에서는 드디어 바다에서부터 육지로 올라간 식물들이 거대한 산림, 숲을 이루게 됩니다. 어, 고생대는 해양 무척추 동물이 굉장히 번성한 시대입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 캐나다, 그리고 에스토니아, 그리고 몽골에 있는 지층인데 모두 고생대 산호초를 관찰할 수 있는 곳입니다. 산호라면 저희가 어, 하늘하늘 꽃처럼 예쁜 산호를 생각을 하는데 고생대 벌써 사억 칠천만 년 전의 산호는 소프트한 부분은 죽고 썩어서 없어지고 골격만이 남아 있습니다. 왼쪽에 보이시는 사슬 모양의 산호가 사슬 산호라고 하는데 음, 이러한 산호들은 하나 단체로 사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개가 모여서 군체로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산호들이 바닷속 아주 얕은 곳에 살기 때문에 폭풍이나 이런 것을 만났을 때 어떻게 본인이 스스로 그걸 극복하고 살았는지를 우리가 알기 위해서는 일일이 다 박편을 만들고 있습니다. 아, 이거 너무 시간이 많네요. 네. 음, 네. 고생대 판상산호를 저는 아, 네. 이 분밖에 안 남아서 죄송해요. 그 다음에는 중생대로 넘어가겠습니다. 중생대의 공룡은, 어, 중생대는 파충류의 시대고, 육지에는 공룡이, 그리고 바다에는 수장룡하고 어룡이, 그리고 바다에, 음, 어, 하늘에는 익룡들이 날아다녔겠죠. 그 중에서 과천과학관에 있는 에드몬트사우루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공룡은 길이가 십일 미터가 넘고, 그리고 얼굴이 오리, 오리주둥이를 닮아서 음, 오리 주둥이를 닮았습니다. 그리고 이 거대한 몸체로 식물을 먹어야 되니까 엄청난 양을 먹었겠죠. 그래서 특이한 이빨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그 이빨은 한 육십 개의 치열들이 촘촘히 빨래판처럼 만들어져서 질긴 식물도 소화 흡수할 수 있는 그런 공룡입니다. 어, 최근에는, 어, 머미, 그러니까, 음, 미라화된 에드몬토사우루스가 피부까지 다 보이기 때문에 어떻게 살았고 어떻게 죽었고 그리고 피부는 어떻게 생겼을까 하는 우리의 궁금증을 많이 해소해 주고도 있습니다. 어, 신생대는 지금 현재 우리 생물군과 거의 유사합니다. 그래서, 어, 별 차이가 없겠지라고 생각은 하지만 빙하기라는 시대에는 우리가 지금 만나볼 수 없는 거대 포유 동물들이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포유 동물들은 환경의 변화에 의해서, 어, 지금은 다 사라지고 없는 상태입니다. 어, 지금 이게 동영상이 재생이 예, 될 것 같은데 지구 기온 변화를 이천십 년에서 이천백 년까지 시뮬레이션한 것입니다. 지구는 온도는 점점 점점 올라가고 있고 이천백 년에는 아마 북극곰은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어, 이 그림은 이천, 어, 천구백십칠 년에서 이천오 년에 알래스카에 있는 빙하의 모습이 어떻게 변해왔는지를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이미 빙하는 다 사라졌고 초록의 공간으로 바뀌었습니다. 어, 지질시대 사십육억 년 동안에 다섯 번의 생물의 멸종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올 여섯 번째 대멸종은 과연 환경 때문일지 아니면 다른 이유 때문일지 우리가 한 번쯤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시간을 못 맞춰서 죄송합니다. 이상입니다.